자, 수학 1 혼때잡 155-1번 문제 보자. 자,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x축, y축이 있고 y는 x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경로가 있어. 여기가 한 변의 길이가 2야. 그치? 그럼 여기는 4가 되겠지? 6이 되고 이렇게 가는데 이 점은 여기 A0 원점이다. A0가 이게 A0야. 여기서 시작하는데 뭐냐면, 자, AN은 앞에 있는 점에서 경로에 따라서 16분의 2n-1만큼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A2가 4분의 1, 0 나왔지. 왜냐하면 A1은 뭘까? A1은 당연히 16분의 1만큼 움직이는 거야. 여기서부터 16분의 1만큼. 그러니까 16분의 1, 0이 되겠지. 그러면 A2는 여기서부터 또 얼마야? 16분의 3만큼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16분의 1 더하기 16분의 3이니까 4분의 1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계속 더해 나가는 거냐. 16분의 1 더하기 16분의 이게 A1이고 A2는 16분의 3이 되겠지. 여기까지 더한 게 A2의 간 거리야. 그 A3 간 거리는 거기다 또 16분의 5를 더해줘야겠지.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자, 분자가 16분의 1, 3 뭐 이게 홀수들의 합이지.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거 외워놔야 된다. K는 1부터 N까지 2K-1, 즉 홀수들의 합은 첫 장 1부터 시작하는 홀수들의 합은 n제곱이다. 이 정도는 알아두는 게 편해. 그렇지? 그러니까 뭐냐면, 자, 일단 이것들이 움직인 거리들은 지금 뭐냐면, 자, 만약에 x좌표가 여기까지 왔다고 해보자. 여기까지. 그치? 여기까지 올 동안 총 얼마가? 얘는 움직인 거리가 4지. 그치? 자, x좌표가 2가 될 때, 요때 움직인 거리는 총 4가 된다. 이렇게 써보자. 그치? 그럼 x좌표가 그 다음에 4가 될 때는 움직인 거리는 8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X, 요 점에 AN이라는 점이 이 위치에 올 수 있을까? 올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지금 움직인 총 이동거리는 16분의 n 제곱꼴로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뭐냐면, 왜냐면 A1일 때 16분의 1이잖아. A2일 때 뭐야? 16분의 1 더하기 3에서 16분의 2의 제곱이 되잖아. A1일 때가 16분의 1의 제곱이고 3일 때는 16분의 1 더하기 3 더하기 5니까 16분의 3의 제곱이 된다고. 그러니까 n번째까지 움직이게 되면, AN까지 움직이게 되면, 자, 움직인 거리는 16분의 n제곱거리 돼. 16분의 n제곱거리는, 자, 얘는 4분의 n의 제곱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완전 제곱수가 돼야지만이 여기 있는 거야. 근데 얘는 지금 뭐야? 8이잖아, 8. 8은 완전 제곱수가 아니지. 그러니까 우리 이 AN이라는 점이 8에는 여기는 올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아마 여기 정도 왔다가 다시 거쳐서 가겠지. 이렇게 가자, 이렇게. 그치? 그래서 우리가 한번 따져보자. 자, x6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 자, 여기까지는 4, 8, 12가 되겠지. 얘도 안 되네. 그치? 얘도 안 돼. 완전 제곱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요 점에도 올 수가 없다는 거야. 요 점에도 AN이 올 수가 없다는 거야. 자, 그렇게 해서 한번 따져보면 x가 8일 때는 어떻게 될까? 얘 때는 움직임 거리가 자, 16이 되겠지. 얘는 가능하네. 얘는 4분의 n제곱꼴이니까. 즉 완전 제곱수꼴이 돼야 돼. 완전 제곱수가 돼야 되고 또 4의 배수가 돼야 돼. 완전 제곱수면서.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 딱 봤을 때 아니 y는 x 위에 있는 점의 원점에서 가장 가까운 수를 나르려면 당연히 이게 아니야? 그래서 n은 6 아니야? 이게 써서 틀린 애들이 있어. 근데 이게 못 온다는 얘기야. 왜? 거리의 합이 자, 이게 2, 4, 8, 10이잖아. 12가 될 수가 없어요. 왜? 이동한 거리는 항상 뭐야? 4분의 n 제곱꼴이 돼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는 거는 얘는 가능해. 4이니까. 얘는 가능해. 16일 때 8이니까. 또 뭐가 될까? 16. x가 10이면 20. 벌써 이게 두 번째잖아. 그치? X가 12면 얼마 될까? 24가 되겠지. X가 14면 얼마야? 28. 그치? X가 16이면 32. 아직도 완전 제곱수 아니지? X가 18이면 36. 얘 가능하지? 36은 6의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세 번째 좌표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18이 된다는 얘기야. X좌표가. 그러니까 X좌표가 18일 때 비로소 또 Y는 X 위에 존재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쫙 있으면 이게 쭉 가다가 점점 가다가 자, 여기가 18일 때, 자, 여기가 2일 때 여기 한 번 있고, 여기 어디 8일 때, 여기가 8일 때 여기 한 번 오고, A, 여기가 A, 얘가 뭐냐면 자, X가 2니까 A, 잠깐만 봅시다. 뭐가 될까? 16분의 자, 4라는 거는 4니까, 그치? N이 뭐일 때냐면 8일 때네. 그치? 이게 A8이 되는 거야, 이게. 그 8일 때 대해서 비로소 여기 온다는 거지. 근데 우리가 A8인지 뭔지 그건 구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그치? 아, 여기서 구할 수는 있지, 물론. 4분의 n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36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n은 뭐가 될까? 그치? N을 구해보면, 자, 16분의 n제곱이 36이니까 n제곱은 자, 16 곱하기 36. 그러니까 4의 제곱 곱하기 6의 제곱이지. 따라서 n은 뭐야? 4, 6, 24. 24가 되네. 그러니까 A24일 때 그때 세 번째 여기 y는 x 위에 온다는 거지. 알겠지? 그때 그리 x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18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x좌표, 즉 a 값을 구하는 거니까 a는 18이 답이 되는 거다. 이해했지?